휴대폰은 진동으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장윤성 군과 신부 송지수 양의 성스러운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전문사회자 김하연입니다. 오늘 예식은 주례 없이 신랑 신부가 중심이 되어 서로 사랑을 맹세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양가 부모님을 대신하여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지금부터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순서로 양가 어머님들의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화촉점화는 하나가 될 신랑 신부의 앞날을 밝게 비춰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내빈 여러분께서는 어머님들을 뜨거운 박수로 맞아 이 결혼의 앞날을 함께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양가 어머님 입장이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여러분들 큰 박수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이 입장하기에 앞서서 우리 앞쪽에 카운트다운이 십부터 일 차례 순으로 진행될 텐데요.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함께 카운트다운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팔, 칠, 더 크게 한번 외쳐주세요. 네, 멋지고 늠름한 신랑이 입장하겠습니다. 박수, 큰 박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우리 오늘의 주인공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을 할 텐데요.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부 송지수 양의 한 걸음 한 걸음의 미래를 행복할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름다운 신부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If you're looking for a sign, something to carry you back into the
네, 하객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긴장하고 있을 우리 신부와 우리 아버님을 위해 자, 이제 신랑 신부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아름다운 약속 장소에 섰습니다. 서로에게 첫 예를 올리기 위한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 마주 서 주시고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경건하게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은 주례가 없는 결혼식이므로 예식에서 가장 중요한 두 사람의 혼인서약과 성혼선언문 낭독은 사회자인 제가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내빈들을 향해 뒤돌아서 주시고요. 오늘의 혼인서약은 신랑 신부가 서로에게 직접 준비한 서약서를 여러분들 앞에서 사회자가 낭독하겠습니다. 네, 따뜻한 박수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혼인서약서와 성혼선언문을 함께 낭독하겠는데요. 자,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신랑 장윤성 군은 아내 송지수 양에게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항상 곁에서 힘이 되어주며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갈 것을 약속합니까? 네, 우리 신랑의 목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죠? 다시 한 번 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갈 것을 약속합니까? 오, 이 정도는 돼야죠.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신부는 남편과 기쁨, 슬픔을 함께 나누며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을 약속합니까? 어, 너무 멋있는 대답인데요. 자, 한 번 더 그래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을 약속합니까? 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사람의 서로를 다짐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사랑을 확인하고 나니 저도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는데요. 자, 다음으로는 성혼선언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낭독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하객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제가 마지막에 엄숙하게 라는 멘트를 하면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함께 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성혼선언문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사랑과 신뢰로 맺어진 신랑과 신부는 가족과 하객 여러분 축복 속에서 함께 미래를 걸어갈 부부가 되기를 약속하였습니다. 두 사람의 혼인을 내 외빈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사회자 김하연 하객 일동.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신랑이 우리 신부에게 유일하게 할 수 있는 하나가 있습니다. 무릎을 꿇을 수 있다는 건데요. 네. <laughs> 자, 우리 신랑을 향해서 우리 신부는 미소를 지어주시고요. 우리 신랑, 신부를 향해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네, 하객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무슨 프로포즈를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신부가 신랑에게 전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뜻한 미소로 눈을 마주쳐 주시고요. 신부는 신랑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로써 신랑 장윤성 군과 신부 송지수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 하객 여러분들이 모두 모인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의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하객 여러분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아버님의 사랑, 칭찬, 그리고 우리 행복이 굉장히 기억 속에 남는 덕담이었는데요. 자, 신랑 신부님께서 아버님의 말씀을 평생 가슴속에 새기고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순서는 오늘날 같은 날 빠질 수 없는 순서입니다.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신랑과 십구 년 동안 인생을 함께한 절친 박종혁 군의 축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을 위한 아름다운 축가, 하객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있는 축가였어요. 그죠? 하객 여러분들도 감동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는 부부로서 예를 갖춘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내빈께 인사를 드리는 차례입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로써 오늘 평생 함께한 우리 신랑 신부가 한 힘찬 첫 발을 내딛는 행진이 있겠습니다. 오늘 신랑 장윤성 군과 신부 송지수 양은 둘의 인생이면서도 하나의 인생을 맞이하였습니다. 오늘 신랑 신부는 훌륭하신 부모님과 먼 길 마다 않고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었기에 이토록 소중한 사랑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앞으로도 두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신랑 신부 행진이 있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가 멋진 버진로드를 걸어갈 수 있게 하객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고 환호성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행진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뜻하고.